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 이공학번 김경은입니다. 저는 현재 에스씨에이치 미디어랩스 학생회 회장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회 활동을 하면서 체력이 많이 소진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따라서 저는 학교를 다니면서 오월의 광장에서 산책을 하기도 합니다. 추가적으로 저는 신정호에서 자전거를 빌려 타서 어린 시절 자전거를 즐겨 타던 자전거를 여가생활로 삼았습니다. 자전거를 더욱더 몰입하게 된 계기는 부모님과 함께 자전거 여행을 많이 다녔습니다. 자전거가 진지한 여가로 발전된 이유는 자전거를 타며 제 한계에 부딪히고 그 한계를 다시 깨는 것에 대해 뿌듯함을 느껴 자전거를 타게 되었습니다. 지금 화면 속에 나오는 것처럼 저는 현재 단국대 호수까지 자전거를 타고 왕복 네 시간 코스로 자전거를 라이딩하고 있습니다. 학생회와 학업이 끝나고 모든 업무가 끝난 후에는 한 번씩 자전거를 타고 목적지를 결정하여 자전거 도로를 한번 보고 목적지까지 라이딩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해소시키는 것 같습니다. 자전거를 타면서 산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렌트카를 빌리지 않고 자전거를 타면서 여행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저의 올해 목표는 겨울에 눈 덮인 한라산을 정상까지 완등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제 체력을 먼저 기르는 것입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씩 체력을 기르기 위해 피티를 받고 있습니다. 등산을 매주 가고 싶지만 등산을 매주 갈 수 없기에 계단 타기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 운동을 하면서 십 분씩 늘려갈 때마다 할 수 있다는 저의 자존감 또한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피티 선생님이 제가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이기 때문에 같이 헬스장에서 데이트를 하며 건강한 여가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점진적으로 코스의 난이도와 산을 설정해서 제 체력을 키울 예정입니다. 이렇게 저의 여가생활 소개가 끝났습니다. 저는 앞으로 다가올 여름을 준비하며 수상스키도 배워보고 싶습니다. 아직 도전해보지 않았지만 가까운 신정호에도 수상스키장이 있습니다. 이번 여름방학에는 수상스키를 배우고 싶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여가 활동 중 겨울 스포츠인 스키가 있습니다. 스키를 탈 수 있으니 수상스키도 경험해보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앞으로도 많은 여가 생활에 도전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